세상의 모든 나노 팁을 전하는 나노맨입니다. 제가 이 채널을 시작을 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은 제 후배가 연락이 와서 그 영상 편집 제작에 대해서 계속 할 거냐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나노맨.
그래서 왜 그러냐, 할 거다 했더니 제 채널을 보면서 본인도 한번 시작을 해보겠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장비가 뭐가 필요하냐, 어떤 걸 배워야 되냐 막 물어봐서 일단 어떤 컨텐츠를 할 거냐 라는 걸 물어봤고, 장비는 구하지 말고 일단 시작해봐라. 어떤 내용을 할 건지 뭐 휴대폰은 가지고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 한번 해봐라. 그러면 내가 말을 잘 못할 수도 있고, 뭐 저 같은 경우는 그랬어요. 저는 평소에 제가 말을 잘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혼자서 휴대폰 앞에다 두고서는 말을 하는 게 사실 쉽지가 않더라고요. 내용 정리도 좀 필요하고 한데 말을 조리 있게 하는 게 중요한데 그게 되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후배한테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일단은 시작을 해보고 컨텐츠를 편집까지 생각하지도 말고 일단 촬영을 해봐라. 그 다음에 촬영이 잘 되면 편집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고 하나씩 하나씩 해결을 해봐야지, 촬영이 해결이 안 되는데 고민을 할 필요가 뭐 그 다음 거를 뭐하러 고민을 하느냐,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유튜브를 떠나서 영상 편집을 처음 시작하려고 하는 분들에게 제가 조언이 될 만한 얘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서 지금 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딸이 둘이 있는데 딸이 한 4, 5살 때쯤 키즈카페 한창 다니고 뭐 놀이터 놀러 다니고 뭐 그러던 시기였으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5, 6년 정도, 6년 정도 됐을 것 같아요. 그때 우리 아이들이 이제 쑥쑥 자라잖아요. 사진은 대부분 엄마들이 사진을 많이 찍죠, 핸드폰으로. 근데 저는 영상을 한번 찍어줘 봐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같이 이제 뭐 키즈카페 같은 데를 가고 그러면은 찍었어요. 아이폰 SE로 그냥 촬영을 막 했어요. 촬영을 막 하고 편집을 어떻게 할까, 이제 저는 편집을 그때 할 줄 몰랐었을 때니까 편집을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앱스토어에서 이제 영상 편집이라든지 이렇게 검색을 해봤겠죠. 그렇게 해서 아이무비라는 앱을 다운을 받아서 설치를 해서 처음 해보는 거니까 둘러봤죠. 앱을 뭐 이렇게 저렇게 막 만져보고 했는데 자르고 붙이고 자막 넣고 그리고 이제 그 트랜지션이라고 컷과 컷 사이에 이제 그 화면 전환 이런 기능들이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고 그래서 만들기가 굉장히 쉬웠어요. 그런데 일단 막 찍었으니까 구성을 어떻게 해야 될지 막 이런 것도 사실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이었고, 뭐 모른다 해도 이제 찍었던 영상들을 시간 순서대로 그냥 놓기만 해서 그 중에서 이제 컷 중에 제일 이제 필요한 부분들, 잘 나온 부분, 그 부분만 이제 잘라내서 붙이기만 해도 영상 하나가 완성이 되죠. 그런데 iMovie에 기본적으로 템플릿이 내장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뭐 어떤 어떤 화면 전환과 음악과 어떤 어떠한 구도의 영상을 여기에 몇 초 삽입을 해야 된다라는 게 템플릿이 이게 몇 가지가 있어요. 뭐 장르도 뭐 코믹 장르가 있고 뭐 공포 장르가 있고 뭐 여행 장르 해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하면 기본적인 구성이 다 되어 있는 거죠. 거기에서 중간중간에 어떠한 연출이 된 영상을 삽입을 해라 라고 이제 매뉴얼까지 있는데 거기에 비슷한 영상들을 찾아서 집어넣어주고 거기 이제 자막 뭐 모션 그래픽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기본으로 제공이 되어 있는데 거기에 내가 내 영상에 맞는 자막 같은 것들 넣어주고 하면 영상이 그럴듯한 영상이 완성이 되는 그런 앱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걸로 시작을 했어요. 그때 만들었던 영상이 있는지 찾아보고 있으면 제가 여기 잠깐 이제 소개를 해볼게요. 그런데 그렇게 몇 개를 하다 보니까 자신감도 생기고 이제 앱이 손에 익으니까는 만드는 속도도 점점 빨라지고 그게 반복이 되다 보니까 그 iMovie 앱에서 제공하는 기능들에서 좀 아쉬운 부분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이를테면 이제 뭐 멀티캠 촬영을 해서 영상 위에 영상을 이렇게 쌓는다든지 아니면은 뭐 자막의 효과를 조금 더 넣어준다든지 뭐 이런 등등의 이제 기능들이 이제 필요하게 된 거죠. 원하게 된 거죠. 제가 그때 이제 맥북을 쓰고 있었어요. 맥북 프로를 쓰고 있었는데 맥북 프로에도 검색을 해보니까 iMovie가 있더라고요. 맥북, 그러니까 컴퓨터 앱스토어에도 iMovie가 있어요. 인터페이스가 조금 다른데 어쨌든 그걸로 또 쓰다 보니까 좀 더 이제 편하게, 예를 들어서 이제 아이폰 SE 같은 경우는 화면이 작다 보니까 자막 넣는 것도 조금 불편하고, 컷을 할 때도 이제 손가락으로 하다 보니까 미세한 그런 조정 같은 게 조금 어렵지만은 이제 PC를 이용해서 마우스로 편집을 하다 보니까 훨씬 한결 수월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조금 더 나아진 이제 영상을 만들 수 있게 됐고, 그렇게 저는 시작을 했어요. 지금이야 뭐 핸드폰에 이제 뭐 그 심도 표현을 이제 소프트웨어적으로 처리를 해서 찍을 수 있거나 하는 기능이 생겼지만, 그때 당시만 해도 좀 모델을 좀 더 부각시키게 심도를 얕게 해갖고서는 이제 뭐 전후를 이렇게 배경을 날린다든지 이런 촬영도 해보고 싶고, 화질도 좀 더 좋게 해서 찍어서 편집 영상을 만들어 보고 싶고 하는 그런 욕심들이 계속 생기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그 욕심들을 하나하나 풀어나갔어요. 아이무비로 할 수 없었던 그런 기능들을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그램도 이제 설치를 해서 제 나름대로 잘라서 붙이고 해보고, 그렇게 해서 영상을 만들다가, 그러니까 제가 지금은 이제 그 Final Cut Pro를 쓰고 있는데, 그 이제 프로그램을 쓰게 된 이유가 제가 처음에 아이무비로 영상을 컨텐츠를 만들었었던 것. 그 Final Cut이 아이무비랑 굉장히 인터페이스가 비슷하거든요. 거기에 강화된 기능들이 있어서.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영상 편집을 시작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처음 영상을 제작을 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내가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뭐가 필요한지부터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영상 제작을 하는데 재미를 붙이는 게 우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무작정 내가 어떤 컨텐츠를 만들 건지가 세워져 있으면 그거에 대해서 핸드폰을 세워놓고서는 얘기를 해보고 촬영을 해보는 그런 연습을 해보고, 그 다음에 편집도 뭐 요즘 뭐 안드로이드 플레이스토어나 아니면은 아이폰 앱스토어에서 무료 앱들 많거든요. 편집 앱들. 편집 앱 다운받아서 해보는 거예요. 편집이 어렵게 하려 그러면 물론 어렵지만 기본적으로 자르고 붙이기의 연속이거든요. 내가 원하는 그 정보를 가지고 있는 컷을 잘라서 붙이고, 이 반복만 해도 좋은 컨텐츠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민을 너무 많이 하시면 뭔가를 시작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제가 요즘에도 그런 생각을 많이 느끼는 게, 제가 유튜브 컨텐츠를 뭐를 할까를 1년 넘게 고민을 했는데 고민만 하다가 시간만 보내고 정작 시작을 못했어요. 그래서 그래, 내가 유튜브 컨텐츠를 시작을 하는데 나랑 같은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다. 그러면 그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컨텐츠를 하자. 그리고 무작정 처음에 시작했었던 게, 제가 그때 그래도 영상을 처음 시작하려고 하면은 제가 하는 말이 여러분들한테 잘 전달이 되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마이크를 제일 먼저 괜찮은 걸 사자. 그렇게 마음을 먹고 마이크를 샀고, 마이크를 산 거에 대한 이 마이크에 대한 컨텐츠를 처음에 찍어봤거든요. 그런데 처음 찍어봤더니 아, 이건 못 쓰겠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말을 너무 못하고 버벅대는 거예요. 그래서 저처럼 처음 컨텐츠를 제작을 하는 분들이 막상 카메라나 핸드폰을 놓고 나의 모습을 찍는데 말을 버벅대는 사람도 있겠구나. 그렇게 해서 말을 버벅대지 않는 법, 그거는 당장에 제가 해결해야 될 부분이니까요. 해서 만든 컨텐츠가 그 프롬프터 앱을 소개하는 컨텐츠였죠. 첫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촬영을 시도를 해봤기 때문에 제가 말이 어눌하다, 말을 버벅댄다 라는 이제 제 문제점을 알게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일단 내가 뭐를 준비해야 되는지부터 생각하지 마시고 무작정 시작을 한번 해보세요. 그래야지 내가 부족한 점이 뭔지를 알 수가 있고 재미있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제작을 취미로 시작하면서 이제 그 소모임이라는 앱이 있죠. 소모임이라는 앱에 영대세라는 영상이 대세다라는 모임에서 거기에서 만난 많은 분들도 그런 고민을 많이 하는 모습을 봤어요. 컨텐츠를 할 건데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 소프트웨어는 뭘 써야 되는지, 편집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걸 제일 먼저 물어보셨는데, 이렇게 접근을 하면 시작하기가 힘들어요. 그게 아니라 소스를 만들고 촬영을 해보고, 그리고 내가 갖춰진 환경에서 내 수준에 맞는 앱이나 소프트웨어를 사용해서 무작정 편집을 해보고, 그 다음에 그걸 완성을 해본 다음에 내가 부족한 게 뭔지를 느끼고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를 하고, 그런 방식으로 하셔야 되는데, 대부분 포기를 시작도 안 하고 포기를 하시는 분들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굉장히 아쉽죠.
그래서 시작을 해봐야 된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요. 제 아는 지인 한 분이 매직푸드라는 채널을 하나 운영을 하고 있는데 1년이 넘었어요. 저보다 빨리 시작을 했죠. 그분이 영상 편집을 어떻게 시작을 했냐면은, 저랑 어느 날 이제 술을 한잔 하기로 하고서는 제가 영상을 이렇게 만지는 걸 보더니 자기도 해보고 싶다는 거예요. 그분이 이제 취미가 낚시인데 자기가 낚시하는 모습을 자기가 스스로 찍어가지고 이제 편집까지 해보고 싶다. 근데 어떻게 하면 되냐 물어보길래 그때 그냥 제가 재미로 예를 보여줬죠. 핸드폰으로 대충 이제 그분이랑 뭐 주변 풍경이랑 이런 거를 찍어서 같이 버스를 탔어요. 같이 버스를 타서 한 3, 40분 정도 이동하는 동안에 맨 뒷자리에 앉아갖고 제가 제 아이폰 SE로 iMovie 이용해갖고서는 그때 찍은 거를 이렇게 짝짝짝 편집을 해가지고 이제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완성을 해서 보여줬어요. 그랬더니 엄청 놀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고, 자기도 알려줄 수 있냐. 그래서 나는 iMovie라는 걸 사용을 해서 하는데 만약에 아이폰을 사올 생각이 있으면은 내가 알려주겠다. 근데 이제 그분이 안드로이드 폰을 쓰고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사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기왕에 쓰고 있는 폰이 있으니까 내가 지금 화면이 작아서 조금 불편하니까 기왕에 살 거면 아이패드를 사라. 아이패드가 좀 더 싸고 화면도 넓어서 편집하기가 쉬우니까. 그랬더니 다음날 당장 사왔어요. 그래가지고 그날부터 이제 퇴근하고 저랑 이제 뭐 호프집에서 맥주 한잔 하면서 편집하는 거 가르쳐주고 해보고 그런 식으로 이제 시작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이제 그분도 아쉬운 부분이 생기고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나 더 잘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냐. 나는 그 파이널 컷이라는 프로그램을 쓰는데 이게 맥이 있어야 된다. 그랬더니 사겠대. 맥 비싼데 살 거냐. 그래서 그러더니 사왔어요. 그래서 맥을 사와서 Final Cut Pro도 설치를 하고 그 다음부터 진짜 틈만 나면은 저희 집으로 찾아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안 가르쳐 줄 수가 있어요. 그 집 앞에서 맨날 맥주 한 잔 놔두고 2시간, 3시간씩 가르쳐주고 배우고 했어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은, 이분이 지금 잘 만들거든요.
근데 열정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재미를 느껴야 되고 열정이 있어야 된다. 툴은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내가 뭘로 만들지, 어떻게 만들지가 아니라 열정을 가지고 시작을 해야 돼요. 열정이 있으면은 뭐를 만들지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볼 수도 있고, 주변에 영상을 할 수 있는 하는 분이 있다면 이제 물어볼 수도 있고, 그리고 요즘 유튜브에 뭐 컷 편집하는 법, 뭐 그리고 뭐 촬영하는 법, 내가 원하면은 얼마든지 배울 수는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고민을 하지 마시고 무조건 시작을 해보고 몸으로 부딪혀봐라. 그래야지 빨리 늘고 내가 부족한 게 뭔지 느낄 수 있고 깨닫게 됩니다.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기까지고요. 또 조언이 될 만한 내용이 생각이 난다 그러면 이런 컨텐츠를 또 한번 해볼게요. 제 경험담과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혹시 관련하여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성실히 답변 드리거나 컨텐츠 만드는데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노맨.